예, 안녕하세요. 저 충북대학교 박물관장 김범철입니다. 저는 뭐 박물관장이기 이전에 충북대학교 인문대학 고고밀사학과의 교수입니다. 제 전공은 청동기 시대고 학교에서는 주로 이제 청동기 시대를 포함해서 한국 선사시대를 가르치고 고고학 이론 부분을 많이 가르치고 있습니다. 제가 궁극적으로 여러분한테 가르치고 싶고 또 제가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는 궁극적으로는 그 인간의 어떤 불평등이 왜 나왔고 그것이 어떻게 진행돼서 현대사회는 어떻게 그런 문제들이 적용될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것입니다. 박물관은 기본적으로 크게 세 가지 기능을 합니다. 유물을 수집, 관리하는 기능, 다음은 그것을 연구하는 기능, 세 번째로는 그것을 이렇게 대중이나 학생들에게 교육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는 그 중에서도 교육과 관련된 부분에 좀 더 중점을 두고자 합니다. 그 교육은 뭐 일방적인 교육이 아니고 제 교육과하고도 관련이 있는데 그 교육자와 피교육자가 같이 호흡할 수 있는 쌍방적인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이제 다른 박물관의 경향도 그렇고요. 그래서 SNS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쌍방향 소통적인 어떤 교육에 혹은 대외 홍보에 중점을 두고자 합니다. 박물관이 이제 몇 년 후에는 새로운 건물을 지어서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 건물의 위치나 어떤 그 공간 배치, 공간 조성 등등을 그런 데 맞춰서 이 지역 주민과 호흡을 같이 하면서 서로 소통하고 또 그들에게 단순히 오래된 유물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문화 전체를 향유하고 또 본인들의 문화적인 어떤 욕구를 발산하는 곳으로 박물관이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임기 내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특히 그 설계 단계에서 그런 부분에, 새로운 박물관의 설계 단계에서 그런 부분에 중점을 둘까 합니다. 참 어려운 <laughs> 질문인데요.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고 물으면 대답하기 참 곤란하죠. 거기다가 또 그 음식은 그때그때 따라서 먹고 싶은 음식이 다르듯이 그거보다 제가 최근 관심을 갖고 있는 박물관 소장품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할게요.
우리 박물관은 뭐 대체로 그 구석기 유물이 중심이 되고 복식 유물이 중심이 된 곳입니다만, 그 구석기 유물과 같이 나온 그 화석, 동물 화석들이 있습니다. 이 동물 화석들이 그 2층 전시실에 가시면 보실 수가 있는데, 그것은 우리 대학박물관이 갖고 있는 유일한, 국내 유일한 화석들입니다. 그래서 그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고, 새로운 박물관에서 그것들을 조금 더 지금은 누워 있는데 좀 세우는 방향으로 전시를 바꿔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. 비유를 하자면 인생에서 중요한 세 명의 여성과 같다고 할까? 꼭 충북대 박물관은 아니지만 저는 그 학부 학생일 때부터 박물관에서 교육을 받았고 또 박물관에서 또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커왔어요. 그래서 나를 길러주시고 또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어머니 같은 존재, 첫 번째 여성. 두 번째 여성은 내가 지금 이제 박물관을 어쨌든 임기 동안 운영을 해야 되는데 이 부대 끼면서 이 박물관 운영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삶을 같이 살아가는 아내 같은 존재라고 할까요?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박물관 신축과 관련되는데 잘 길러서 좋은 곳에 시집 보내는 딸 같은 존재. 그래서 세 명의 여성과 같은 존재라고 한번 해볼까요? 그럴 것 같은데. <laughs>